남성렬 셰프님, 아일랜드로 이동해주세요. 자, 오늘 요리는 어떤 요리인가요?
오늘 제가 준비한 레시피는 눈꽃 비빔만두입니다.
만두는 사실 튀겨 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맛있고
네.
그렇죠.
데워만 먹어도 맛있는데 업그레이드 시켜주시겠다는 거잖아요.
단돈 5,000원 미만으로.
단돈 5,000원으로?
네.
그럼 제가 또 한번 5,000원이 맞나 실제로 올라가서 또 제가 검사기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네.
자, 재료가 어딨죠?
재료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편의점에 가서.
이게 끝인가요? 이거 그냥 만두 하나 사와서 만두 하나 찌르면
그냥 만두가 아니에요. 강황 만두입니다. 강황.
아, 네네.
아시죠? 건강을 많이 생각했고요. 혼자 살다 보니까 누가 챙겨줄 사람이 없어요.
3,800원에 이거!
이게 또 남자 양념.
남자들은 다 하는 거.
맛땡땡.
아, 이거 좀, 반칙이 반칙.
저게 뭔가요?
이건 반칙이 뭐냐면
네.
이거는 다
남자들은 다 하는 게 군대 가서 어떠한 재료에도 요것만 딱 첨가하면은 완전 맛있었어요.
약고추장이라고 고추장에 뭐 조청 같은 거 넣어서 이렇게 고기 넣어서 볶은 고추장 있죠?
알아요.
그거예요.
이게 근데 편의점 파나요?
팔고 있습니다, 지금. 500원이에요. 이거 하나면 괜히 뭐 사고 뭐 사고 해서 돈 쓰고 요리 실패하지 마시고 500원을 투자하셔서 이거 하나만 사시면 100% 맛이 보장되게 돼 있습니다.
셰프들의 푸드 가이드 올리브쇼. 화요일 밤 9시 놀러오세요.